열쇠고리 만들기 준비물과 가위, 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모래로 만들 거기 때문에 책상 위가 더러워질 수 있으니까 아래 꼭 종이를 깔고 시작하세요. 열쇠고리 판을 놓고요. 우리 먼저 양면 테이프를 한번 붙여주도록 할게요. 얘를 여기 먼저 앞에 붙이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원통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곳을 먼저 떼줄 거예요. 뒷면 양면 테이프를 먼저 떼줍시다. 양면 테이프를 뗄 때 조심조심 떼주세요. 혹시 잘 떼지지 않는 친구들은 어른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양면 테이프가 양쪽에 있어서 얘가 잘 안 떼질 수 있거든요. 잘 떼서 뒤에 큰 원통 친구를 떼줘야 돼요. 앞을 떼면 안 돼요. 뒤에 큰 원통을 떼야 돼요. 잘 안 떼진다. 자, 얘 전체를 이렇게 떼주세요. 자, 떼진 상태에서 여기에 이대로 붙이도록 할게요. 열쇠고리 모양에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짜잔. 자, 뒷면도 열쇠고리 모양에 맞춰서 한번 붙여줄게요. 뒤집어서 가운데 구름 모양, 여긴 이름을 쓸 자리니까 여긴 떼고 똑같이 뒷면을 떼서 붙여주세요. 쭉 떼서 얘 맞춰서 붙여주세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대신에 조심조심 떼어서 붙여주세요. 좀 삐뚤어졌네. 다시 한번 잘 떼서 붙여주세요. 자, 그럼 우리 이쪽 튤립 먼저 붙여줘 보도록 할게요. 얘를 붙일 때는 작은 그림부터 붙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잘 보시고요. 그림을 맞춰서 떼어줄게요. 꽃 부분을 먼저 떼주도록 할게요. 꽃이 될 부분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색깔은 한꺼번에 떼주세요. 꽃도 꽃. 자, 어떤 색 모래를 쓰나요? 꽃은 핑크색 모래를 쓸 거예요. 얘를 이제 모래를 뜯을 건데요. 모래를 뜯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 끝부분을 아주 조금만 잘라주세요. 자, 지금 선생님이 자른 거 한번 보세요. 아주 조금만 잘라주세요. 자, 아주 조금 자른 거 보이나요? 그럼 이제 이 조금 자른 색 모래를 꽃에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분에 너무 많이 뿌려서 모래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적당히 뿌려주세요. 뿌릴 때는 조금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어도 괜찮아요. 옆에 꽃도 뿌려주고, 다 뿌린 다음에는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모래 잘 붙어라. 모래 잘 붙어라. 자, 모래가 잘 붙은 것 같으면 세워서 털어주세요. 예쁜 꽃 부분이 남았네요. 그럼 이제 잎사귀 부분을 한번 떼봅시다. 잎사귀 떨어져라. 자, 잎사귀 부분 쭉 떼주세요. 꽃이 아니라 다른 그림인 친구들도 여러분들 그림을 보고 순서에 맞춰서 이 양면 테이프들 떼주세요. 자, 잎사귀 초록색인데요. 초록색도 얼만큼 뜯어야 될까? 조금만 뜯어주세요. 가위로 꼭, 손으로 뜯으면 너무 많이 떼지니까 꼭 가위로 잘라주세요. 끝에 조금만 잘라진 거 보이죠? 자, 그럼 이제 뿌려봅시다. 조심조심. 톡톡톡톡. 자, 다 뿌린 다음엔 어떻게 했죠? 그래요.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눌러주세요. 비어있는 부분 없도록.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꾹꾹꾹꾹. 자, 다 누른 다음엔 어떻게 했죠? 그래요. 털어주세요. 자, 잎사귀까지 완성됐나요? 그럼 이제 배경을 해야겠네요. 배경에 양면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쭉. 그리고 배경 모래도 잘라서 똑같이 조금 잘라야겠죠. 조금 자르는 거 잊지 마세요. 조금 잘라서 쭉 뿌려주세요.
겹쳐줘도 괜찮아요. 이미 모래가 붙어져 있기 때문에 그곳에는 생모래가 잘 붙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겹쳐줘도 괜찮으니까 수북히 뿌려주고, 자, 다 뿌려졌으면 손가락으로 똑같이 꾹꾹꾹꾹 비어있는 부분 있으면 손으로 펴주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모래 잘 붙어라, 모래 잘 붙어라, 빠진 부분 없이 잘 붙어라. 여기 좀 빠졌다. 빠진 부분 없이 모래 잘 붙어라. 혹시 손가락에 양면 테이프가 붙는 자리가 있으면 모래 펼쳐서 꼭 붙여주세요. 잘 붙어라. 빠진 부분 없이. 톡톡톡톡. 자, 다 붙은 것 같으면 또 세워서 톡톡톡톡톡톡 털어주세요. 오, 앞면이 완성됐네요. 그럼 이제 뒷면을 완성해 볼까요? 자, 뒤로 뒤집으면 이름 붙이는 란이 있어요. 자, 얘도 양면 테이프 뜯어주세요. 잘 붙이고. 짜잔. 자, 뒷면은 어떻게 만들지 여러분들이 한 색으로 꾸며도 되고요. 여러 색으로 꾸며도 돼요. 선생님은 남아있는 모래들로 여러 색을 섞어서 꾸며주도록 할래요. 여기는 분홍, 여기는 노랑, 얘로 해야지. 자, 여기는 한 색깔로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꾸미고 싶은 모습대로 꾸미세요. 분홍, 그 다음에 노랑, 이쪽은 초록을 섞어서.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그래, 손가락으로 펼쳐주면서 꾹꾹꾹꾹꾹꾹 예쁘게 잘 붙어라. 빠진 부분 없이 꾹꾹꾹 꾹꾹꾹꾹. 자, 다 잘 붙은 것 같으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네요. 세워서 뚝뚝뚝뚝뚝뚝뚝 털어주세요. 여러분들 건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열쇠고리의 모습이 완성됐나요? 그러면 이제 열쇠고리를 연결하면 되는데요. 이 열쇠고리의 동그란 부분을 여기 안에 연결하면 돼요. 그런데 선생님이 해봤더니 얘가 너무 딱딱해서 여러분들 힘으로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집에 계신 어른한테 요거 연결해주세요 하고 부탁하고, 혹시 집에 있는 어른한테 부탁해도 연결이 안 된 친구들은 학교로 가지고 오면 선생님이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예쁜 모래 열쇠고리 만들기 완성됐나요? 완성! 여러분들도 여러분들한테 있는 귀여운 모양으로 예쁜 열쇠고리 만들어 보세요. 뒷정리도 깨끗하게 모아서 쏟아지지 않도록. 우와. 종이를 접어서 깨끗하게 버려주세요. 예쁜 열쇠고리 만들기 진짜 끝! <laughs>